자, 우리가 오늘 공부할 거는 뭐냐면 과정 원리가 나왔을 때 기본적으로 요 기술 지문은 내가 어떤 기술의 과정이랑 원리를 이야기하겠다, 요게 전제예요. 그러면은 과정 원리가 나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야. 두 가지 정도를 일단 기본적으로 신경을 쓸 건데, 일단 첫 번째는 뭐냐면 과정이나 원리가 나온다는 것은 그 기술의 구성 요소들이 나온다는 거거든. 그 구성 요소들의 아, 이런 요소가 나왔다 하고 각인을 먼저 한다. 그러니까 어떤 요소들이 나왔는지 먼저 살피고, 그리고 각 요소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생각해야지 라는 생각을 하고 읽으라는 거야. 이게 뭔지 파악 잘해야지. 마인드셋을 그렇게 하라는 거고. 두 번째는 뭐냐면 장면화 무조건 한다. 장면화. 장면화 한다는 건 뭐냐면 시각적으로 표현을 하라는 거예요. 어, 뭐 어느 정도로 디테일하게 표현을 합니까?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특히 공부하는 단계에서는. 본격적으로 지문 한번 읽어봅시다. 비분산형 적외선 분석기는 하면서 글이 시작이 됩니다. 일단은 이 글의 주인공이 누구야? 그쵸? 이 친구가 주인공이죠. 그래서 이 친구의 과정이랑 원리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아볼 거다 이건데, 기술 지문이잖아. 기술 지문. 기술이라는 건 왜 있니? 그러니까 전화기가 왜 있어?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이랑도 대화를 원활하게 하려고 만든 게 전화기잖아. 리모컨은 왜 있어? 옛날에는 텔레비전에 리모컨이라는 게 없었어. 테레비 옆에 전원 버튼이랑 볼륨 버튼이랑 채널 버튼이 있어. 그럼 가서 누르는 거야. 졸라 불편하잖아. 그래서 뭐야? 멀리서 소파에 누워서 편하게 채널 조정하고 볼륨 조정하려고 만든 게 리모컨이잖아. 기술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뭐냐면 어떤 목적을 가지고 그걸 달성하는 데 쓰는 거지. 그래서 얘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느냐가 매우 중요하다고. 그게 첫 문장에서부터 나와요. 이 새끼는 뭐 하려고 만든 애야? 비분산형 적외선 분석기는 왜 있어? 특정 기체를 선택적으로 감지 하려고 쓰는 거다라는 거잖아 지금. 기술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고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만든 거라고. 근데 얘 목적이 일단은 나왔지. 특정 기체를 선택적으로 감지할 거다. 이게 비분산형 분석기의 목적인 거잖아. 자, 적외선은 이래요. 여기서 적외선 얘기를 왜 하겠니? 적외선 얘기를 한 이유는 적외선을 설명하려고 하는 게 아니야. 결국에는 뭘 설명하고 싶은 거야? 분산형 적외선 분석기를 설명하고 싶은 거야. 근데 만약에 이 글을 끝까지 읽었는데 비분산형 적외선 분석기라는 걸 이해하는 데 있어서 적외선이라는 게 딱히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지. 그러면은 적외선에 대해서 설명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스마트폰 얘기를 한다고 치면은 얘에 대해서 설명하는 글을 쓴다고 쳐봐. 근데 얘가 가지고 있는 기능을 다 설명하면 졸라 끝도 없잖아. 그래서 몇 개 막 선택해서 얘기를 할 거 아니야. 통화 버튼을 누르고 전화번호를 입력하면은 전화를 걸 수 있고 막 이런 얘기를 할 거 아니야. 근데 내가 만약에 이 휴대폰이 가지고 있는 기능 중에서 통화, 카톡, 문자 이런 거를 설명하려고 해. 근데 그 글 중간에 내가 이 새끼가 가지고 있는 자이로스코프, 아, 자이로스코프라고 그러면 모르나? 알지? 이, 이 화면 전환되는 거. 그 원리가 뭐냐면 이 안에 자이로스코프가 들어있어가지고 얘를 기울이면은 가로 모드, 기울이면 세로 모드 이걸 전환하게 해주는 거야.
음.
근데 이게 전화랑 상관이 있어 없어? 없지. 근데 만약에 내가 전화 기능에 대해 설명을 하는데 중간에 자이로스코프 얘기를 넣으면은 의미가 없죠. 근데 여기서 적외선 얘기를 했다는 건 뭐냐면 얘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얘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적외선이 중요할 거다. 적외선이라는 걸 이해해야 비분산형 적외선 분석기라는 걸 이해할 수 있을 거다. 이게 전제가 돼 있는 거야. 그래서 결국 여기서 적외선이라는 게 등장을 하고 우리가 이 적외선이라는 친구를 학습을 할 건데 항상 목적을 어디 둬야 되냐면 아, 이걸 통해서 얘를 이해해보자. 이걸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적외선은 일정한 주기로 진동하면서 에너지를 전달하는 파동의 성질을 지닌 전자기파로 적외선에는 약 영 점 칠 마이크로미터에서 천 마이크로미터에 이르는 다양한 파장이 포함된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적외선이 뭔지 알아 근데? 빛이에요, 빛. 이 전자기파라고 써있잖아. 전자기파 쉽게 얘기하면 빛이야. 빛의 한 종류가 적외선이야. 적외선 눈에 보여 안 보여? 잠깐 상식을 좀 보충해 주자면 그 빛이라는 게 눈에 보일까 안 보일까? 안 보이는 빛도 있어요. 대표적으로 뭐가 있냐면 엑스레이 눈에 안 보이지. 그러니까 빛 중에서 우리 눈에 보이는 빛을 뭐라고 하냐면 가시광선이라고 해요. 가시광선 중에서 맨 끝에 보면은 빨간색이 있고 보라색이 있어. 이 빨간색을 넘어가면 눈에 안 보입니다 이 뜻이고, 보라색을 넘어가면 눈에 안 보입니다 이 뜻이야. 빨간색을 넘어간 걸 적외선이라고, 보라색을 넘어간 걸 자외선이래요. 그 적외선, 이 여러분이 빨간색으로 알고 있는 이유는 적외선은 빨간색을 벗어난 거잖아. 근데 <laughs> 근처에 있는 빨간색 빛들도 같이 나오는 거야. 적외선 자체는 빨간색이 아닙니다. 어쨌든 다양한 파장이 포함된다. 파장은 파동이 한 번 진동할 때 이동한 거리로 진동 중심에서 가장 높은 위치인 마루와 그 다음 마루까지의 거리로 나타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파장이라는 것은 이런 식으로 많이 그림을 그립니다. 우리 요거는 상식이니까 알아두고 있자. 그래프로 많이 표현을 하는데 얘를 뭐라고 하냐면 마루라고 하고, 요게 파장인데 얘 파장의 길이를 얘기를 하면은 여기부터 여기까지 마루와 마루 사이의 거리를 파장이라고 한다. 이런 얘기예요. 이때 자, 요 부분이 핵심입니다. 이 얘기를 왜 했냐? 사실 이 글이 끝날 때까지 파장이라는 게 길이다라는 게 별로 중요하지가 않거든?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사실 요거 말하고 싶었던 것 같아. 마루의 높이, 이걸 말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마루의 높이.
네.
아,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얘기들이 쭉 나오는데 여기서 우리가 핵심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게 뭐냐면, 아, 변수가 나왔을 때 어떻게 할까? 변수가 나왔을 때. 자, 변수라는 것은 값이 변하는 요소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변수가 나오면 어떻게 하냐? 무조건 이렇게 하는 거야. 관계를 정리합시다. 무조건 관계 정리한다. 그러고 나서 다시 돌아오면은 여기서 우리한테 변수들을 던져주고 있어. 값이 변할 수 있는 요소들을 던져주고 있어. 어떤 거 있어? 아, 그래서 요게 이제 변수들인데, 변수들이 나오면은 관계를 정리하라고. 자, 어떤 관계가 나왔습니까? 만약에 마루의 높이가 높아진다라고 쳐보세요. 그럼 뭐가 변해? 파동의 에너지가 커지죠? 그러면 끝이야? 적외선 세기의 변화량이 커져? 말이 좀 이상하지 않아? 변화량이 커진다는 말이랑 값이 커진다는 말을 구분을 못하는 사람들인 거잖아 아직. 그 미분해야 이해할 수 있는 건데 아무튼 다른 개념이야. 세기가 강해진다는 거랑 세기의 변화량이 커진다는 건 다른 말이야. 너가 월급으로 백만 원을 받았어. 그러면 너의 자산의 변화량은 얼마니? 백만 원이지. 자산이 백만 원 늘어난 거지. 자산의 변화량은 백만 원. 그 다음에 너가 다음 달에 월급을 팔십만 원을 받았어. 자산의 변화량 얼마야? 팔십만 원이지. 자산은 늘어났지. 그럼 자산의 변화량은 늘어났어, 줄어들었어? 줄어들었지. 백에서 팔십으로. 이해돼요? 파동의 에너지가 증가했다는 건 파동 에너지의 변화량이 양수라는 거지. 그러면 적외선 세기의 변화량도 뭐야? 양수. 그 말은 뭐냐면 아, 적외선 세기도 늘어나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 파도 아, 너 다 올라가네 이렇게 기억하셔도 돼요. 야, 근데 이 짓을 왜 하고 있냐고! 분석기를 설명하려고 하는 거라고. 근데 분석기 뭐 할 때 쓴다고? 특정 기체를 선택적으로 감지하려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하는 마루의 높이, 파동의 에너지, 적외선 세기 요 관계들도 이 비분산형 적외선 분석기를 설명하려는 거고, 얘도 결국에는 특정 기체를 선택적으로 감지하는 거랑 연관이 있을 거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서 읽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안 하고가 커요, 차이가. 그렇게 읽다가 적외선의 특징과 마루의 높이, 파동의 에너지, 적외선 세기 뭐 요런 특징들, 그거랑 기체 분자가 적외선을 흡수하는 흡광 원리에 기반하여 비분산형 적외선 분석기는 적외선의 세기 변화량에 따른 특정 기체의 농도를 측정한다. 이 문장이 나왔어. 만약에 이 문장을 읽으면서 어 되게 스무스하게 자연스럽게 한 호흡에 읽혔잖아? 여러분은 글을 안 읽으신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방금 내가 읽은 문장을 읽으면서 여러분은 발작했어야 돼요. 한 번씩 딱 멈춰서 어? 어, 딱 멈춰서 어? 한 번씩 멈춰서 어? 이게 나와야 된다니까 반응이. 일단 어디서 멈춰? 이게 진짜 눈에 들어와야 되는데 이 문장을 읽으면서 기체 분자라는 말을 그냥 지나갔으면은 아직 글을 제대로 읽을 줄 모르는 거야. 기체 분자라는 말이 내가 밑줄을 왜 쳤어? 비분산형 적외선 분석기가 뭐 하는 애라고? 특정 기체를 선택적으로 감지하는 애라니까? 그 기체 나왔잖아. 기체 나왔잖아. 그럼 이 새끼를 감지하겠지. 이게 중요한 거라니까? 근데 기체 분자가 적외선을 흡수한대. 아, 그럼 저 흡수한 기체 분자를 뭔가 측정을 하나 보다 이 생각이 들어야 된다니까? 그다음 쭉 가다가 비분산형 적외선 분석기는 적외선 세기 변화량 요거 나왔을 때도 발작해야 되지. 왜? 앞에 나왔으니까. 근데 잘 봐. 적외선 세기 변화량을 가지고 측정을 한대. 근데 적외선 세기가 변했다는 것은 또 뭐가 변했다는 거야? 파동 에너지도 변했다는 거고 또 뭐가 변했다는 거야?
마루의 높이가 변했다는 거지. 그러니까 적외선 세기가 변하는 걸 가지고 장난을 친다 이거잖아. 그러면 이거는 다르게 생각하면은 아, 마루의 높이가 변하는 거 가지고도 측정할 수 있겠구나. 파동 에너지가 변하는 거 가지고도 측정할 수 있겠구나. 이 생각을 해야 된다고. 우리가 변수 관계 앞에 정리를 했잖아. 그러니까 적외선 세기가 변하는 걸로 측정해요 이랬으니까 그걸 바꿔서 생각하면은 파동 에너지가 변하는 걸로 측정할 수도 있겠다. 마루의 높이가 변하는 걸로 측정할 수도 있겠다. 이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정보들을 연결을 시켜야 돼. 그러니까 첫 번째 문장 따로, 두 번째 문장 따로 이게 아니야. 하나의 글이잖아, 하나의 글. 자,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발착하는 포인트. 특정 기체의 농도. 결국 여기서 비분산형 적외선 분석기의 최종 목적 나왔죠? 특정 기체의 농도를 측정한다. 즉, 특정 기체를 선택적으로 감지해서 그 새끼의 농도를 측정하는 게 비분산형 적외선 분석기라는 거예요.
네.
이 내용이지? 자, 그러한 이 기기는 광원 램프, 가스셀, 광학 필터, 감지기로 구성된다. 이랬어. 자, 여기서 비분산형 적외선 분석기의 구성 요소들이 나왔지. 그러면 제발 그냥 지나가지 말고, 제발 그냥 지나가지 말고, 아, 얘가 나왔구나. 얘가 나왔구나. 얘가 나왔구나. 얘가 나왔구나. 이렇게 각인을 하고 넘어가시라는 거예요. 각인의 의미는 뭐냐면 내가 이 새끼를 신경을 쓰겠다라는 거야. 쓰겠다. 그래서 밑에서 분명 이 요소들, 우리가 지금 각인한 이 요소들의 각각의 역할이 나올 거라고, 기능과 역할이 나올 거라고, 그거를 생각하면서 과정 원리를 파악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과정은 흡수 과정이랑 검출 과정 순으로 작동한다 하고 다음 문단 넘어가면 흡수 과정은 이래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흡수 과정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하겠지. 그 다음에 뭐 설명할까? 음, 검출 과정을 설명할 거다. 미리 예상하는 거고. 흡수 과정은 특정 파장의 적외선이 기체 분자에 선택적으로 흡수되는 과정이다. 자, 여기서 포인트. 아까 나왔던 거지. 적외선을 흡수한다 나왔지. 근데 여기에는 흡수에다가 한마디가 더 붙었어. 선택적으로 흡수한다. 그러니까 요게 포인트가 되겠죠. 왜? 아까 특정 기체를 선택적으로 감지한다 그랬으니까 다 연결이 되는구나. 특정 파장의 적외선이 기체 분자에 선택적으로 흡수된다. 그러면 이 기체 분자도 그냥 기체 분자가 아니겠지. 특정한 기체 분자겠지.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먼저 기기에 전원이 공급되면 광원 램프에서 자, 각인 먼저 하고, 얘가 뭐 하는 애인지 잘 생각하자. 뭐 하는 애냐면 적외선을 방출하는 애야. 이게 광원 램프의 역할이야. 기억해. 자, 그리고 이 적외선이 어떻게 돼? 가스셀 내부로 들어간대요. 그리고 가스셀은 요 요소는 뭐 하는 애냐? 이 요소는 뭐 하는 애냐?
광원 램프랑 광학 필터 사이에 설치된 관인데요. 그 안에 뭐가 들어있대? 측정 대상을 포함한 기체 분자들이 들어있다. 어? 측정 대상이란 말이 나왔어. 뭘 측정하는데? 특정 기체. 특정 기체에 뭘 측정할 거야? 어, 농도를 측정할 거야. 근데 그 기체 분자들이 지금 어디 있다고? 측정 대상을 포함한 기체 분자들이 들어있는 것. 요게 가스셀이에요. 기체 분자라는 것은 원자들의 결합 상태에 따라 고유한 진동수를 지닌대. 그리고 적외선 중에서, 적외선이 한 개가 아니잖아. 다양한 적외선 중에서 진동수가 일치하는 기체 분자를 만나면은 흡수를 한대요. 근데 우리가 알고 싶은 기체 분자는 특정 기체 분자잖아. 그럼 이 특정 기체 분자의 진동수랑 일치하는 진동수를 가진 적외선을 사용하면 되겠네. 그래서 진동수가 똑같은 애들끼리 꽝 하고 만났어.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 적외선이 지닌 파동 에너지가 분자 내부의 진동 에너지로 흡수가 된대요. 이 부분 포인트다. 적외선이 지닌 파동 에너지가 분자 내부의 진동 에너지로 흡수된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잘 생각해. 적외선이 지닌 파동 에너지는 어떻게 된다는 거야? 어, 줄어든다라는 거고, 분자의 진동 에너지는 늘어난다. 이거죠. 여기서 그냥 지나가지 마. 파동 에너지가 줄어들었다 그랬잖아. 그럼 어떻게 된 거야? 마루의 높이 어떻게 돼? 낮아져. 그 다음에 또 뭐 변해? 적외선 세기가 약해지는 거라니까. 자, 이로 인해 특정 파장의 적외선은 기체 분자의 양에 비례하여 파동 에너지가 감소하면서, 자, 만약에 이 가스셀 안에 진동수가 일치하는 기체 분자가 졸라 많아. 그러면은 파동 에너지를 한 번 뺏기는 게 아니라 여러 번 뺏기겠지. 그럼 어떻게 된다는 거야? 에너지가 많이 줄어든다 이 얘기죠. 그리고 기체 분자에 흡수되지 않은 다른 파장의 적외선들과 함께 광학 필터로 들어간다. 그러니까 지금 적외선을 하나만 쏘는 게 아니네. 적외선들이네. 아, 여러 개를 쏘는 건데 그 중에서 특정 기체 분자, 내가 측정하고 싶은 이 새끼랑 진동수가 일치하는 적외선도 있는 거다. 요 내용이죠. 자, 근데 이렇게 말로만 하면 여러분 머릿속에 그림이 그려집니까? 안 그려집니까? 안 그려진다고. 그래서 지금부터는 훈련인 거야. 훈련 단계에서는 장면화를 꼭 해야 된다. 장면화를 좀 하자면은 뭐가 시작이었냐면 광원 램프가 시작이었어요. 광원 램프. 그리고 광원 램프랑 광학 필터 사이에, 아직 광학 필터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어. 이 사이에 뭐가 있냐면 가스셀이라는 게 있죠. 가스셀. 자, 광원 램프가 어떤 역할을 한다고? 적외선을 쏘는 거예요. 근데 적외선을 하나만 쏘는 게 아니라 그랬지. 여러 개 쏘죠. 이렇게 쐈어. 그리고 가스셀 내부에는 뭐가 있다고? 기체 분자가 있다고. 그래서 빨간색 기체 분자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초록색 기체 분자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뭐 보라색 기체 분자도 있을 수 있고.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발사한 이 세 개의 적외선에서 어떤 놈만 그냥 통과하니? 파란색은 진동수가 일치하는 게 없으니까 그냥 통과. 그 다음 빨간색은 어떻게 돼? 많이 줄지. 두 번 줄어들어서 비실비실. 초록색은 살짝 줄어들어서 덜 비실비실 이렇게 된다는 거지. 요걸 장면화하는 거야 지금. 물론 여러분이 혼자 장면화할 때 한계는 있겠지. 어떻게 바로 이렇게 완벽하게 그리겠어. 하지만 어쨌든 최대한 글에 나온 것들을 완벽하게 재현하려고 노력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디자인을 잘하라는 게 아니야. 과정 원리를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그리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읽은 두 번째 문단까지의 내용이에요. 그쵸? 그리고 이게 무슨 과정이다? 흡수 과정이다. 그럼 지금부터 어디로 갈 거야? 검출 과정으로 갈 거다. 자, 검출 과정은 광학 필터를 이용하여. 자, 요소들 각인 잘하라 그랬어. 이번엔 누구냐면 광학 필터예요. 얘가 뭐 하는 애인지 볼 거야. 또 우리 또 나온다, 또 나온다. 기체 분자에 반응하는 특정 파장의 적외선만을 선택적으로 투과한대. 특정 파장의 적외선만 통과시킬 거래. 근데 이 특정 파장의 적외선이 뭐냐면 기체 분자에 반응하는 애래. 근데 잘 생각해. 모든 적외선은 기체 분자에 반응할 수 있죠. 근데 우리가 관심 있는 애는 어떤 기체 분자에 반응하는 애야? 특정 기체 분자에 반응하는 애. 그러니까 결국에 광학 필터가 통과시켜야 되는 놈은 뭐냐면 특정 기체 분자에 반응하는 놈이 중요한 거예요. 자, 그래서 기체 농도를 분석한데 이것도 그냥 기체가 아니야. 아까 얘기했잖아. 우리가 궁금한 특정 기체의 농도를 분석할 건데 아까 기체의 농도 어떻게 분석한다 그랬냐면 적외선 세기 변화량 가지고 측정한다 그랬어. 적외선 세기가 어떻게 변하냐에 따라서 측정한다 그랬어요. 광학 필터는 두 개의 반사체 사이에 공진층을 배치한 구조고요. 반사체랑 공진층이라는 게 있는데 그 중에서 반사체는 또 뭐냐면 서로 다른 굴절률을 가진 박막을 겹겹이 붙여 만든 것이다. 박막이라는 건 얇은 막이야. 그 얇은 막을 여러 쳐놓은 거다. 그게 반사체라고 합니다. 적외선은 박막이랑 박막을 통과하면서 일부는 반사되고 일부는 투과한대. 그래서 잘 컨트롤하면은 특정 파장의 적외선만 필터를 통과시킬 수 있다는 거야. 여기서 말하는 특정 파장의 적외선이라는 것은 우리가 측정하고 싶은 특정 기체랑 뭐가 똑같은? 진동수가 똑같은 새끼를 말하는 거구나 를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요것도 장면화 이어서 해보자. 광학 필터라는 게 있대요. 광학 필터. 얘는 두 개의 반사체가 있고 그 사이에 공진층이 있다. 여기 가운데가 공진층이야. 그리고 이 반사체라는 것은 얇은 박막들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거다. 자세히 보면 이렇게 쭉쭉쭉 나눠져 있겠지. 여러 막들이 합쳐진 거니까. 근데 봐봐. 아직 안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정확히는 몰라요. 아직 안 읽었어. 자, 근데 최종적으로 광학 필터에서 뭐가 나가야 되는지는 알겠지.
파란색이면 안 되지. 파란색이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 기체 분자가 있어 없어? 특정 기체 분자가 없지. 지금 우리의 관심사는 특정 기체 분자가 관심사인데 그게 없으면 안 되잖아. 그러면은 적어도 빨간색이나 초록색 중에 하나 골라야겠죠. 빨간색으로 골라볼까? 최종적으로 여기서 뭐가 나가야 된다는 거야? 빨간색이 나가야 된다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 광학 필터 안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냐? 가스셀에서 광학 필터로 들어온 다양한 파장의 적외선이 첫 번째 반사체를 만날 때 일부는 반사되고 일부는 투과된대요. 무슨 얘기냐면 이것도 장면화 계속하는 거야. 여기에서 세 개의 광선이 왔어. 근데 어떤 거는 안으로 들어올 수 있어 없어? 없어. 여기서 바로 반사돼 버려요. 집으로 가버려. 근데 어떤 애들은 요거를 통과해서 요러고 들어온다는 거예요. 들어왔어 어떻게든? 그게 요 문장까지 얘기고, 이때 공진층 내부로 들어온 특정 파장의 적외선은 첫 번째 반사체랑 두 번째 반사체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신대요. 그러면서 뭐 된대? 마루의 높이가 커지게 된대요. 이 말 잘 봐. 마루의 높이가 커진다는 건 뭐도 커진다는 거야? 파동의 에너지가 커진다는 거고, 결국에는 적외선의 세기도 커진다는 거다. 아, 저 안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적외선 세지고 파동 에너지 커지고 마루의 높이도 커지는구나. 그래서 그 친구는 파동 에너지가 강화됐대. 당연하죠. 마루가 커졌다는 건 무슨 뜻? 파동 에너지가 강화됐다, 커졌다는 뜻이니까 또 뭐가? 적외선의 세기가 강해졌을 것이다. 근데 우리가 원하는 이 특정 파장이 아닌, 우리의 관심사가 아닌 적외선은 공진층 내부로 들어오더라도 왔다 갔다 하면서 뭐 돼? 상쇄되거나 반사돼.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이 빨간색은 왔다가 갔다가 하면서 점점 어떻게 된다는 거야? 세진다는 거지. 그래서 결국 강해져서 나오는 거고, 초록색은 이렇게 되는 거지. 약해진다는 거잖아. 그래서 요런 결과물이 나온다. 근데 결국 얘를 감지해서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뭐야? 특정 기체의 농도인 거야. 세 개의 기체 중에 뭐가 궁금한 거다? 어, 빨간색이 궁금한 거다. 빨간색이 이분의 일만큼 들어있네. 이 농도가 궁금한 거야. 근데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 뭐 가지고 하냐면 감지기에 도달한 이 빨간색 파장의 적외선 세기랑 빨간색 기체가 없을 때의 적외선 세기랑 비교한다는 거야. 이 기체가 없을 때랑 얘랑 이 두 개를 비교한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매우 중요합니다. 맨 처음에 적외선을 만들어서 쏘죠. 나오죠. 그러면서 어디로 들어가? 가스셀로 들어가지. 가스셀로 들어가면서 어떻게 돼요? 약해지지. 아, 근데 지금 빨간색 얘기만 하는 거야. 빨간색 얘기만. 그러고 나서 어디로 가? 광학 필터로 들어가. 그럼 이 빨간색 어떻게 돼? 세진다가 포인트잖아. 이렇게 된다는 거잖아. 맞습니까? 자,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가스셀에서 빨간색 기체를 빼볼 거야. 다 제외했어. 처음에 똑같죠? 처음 거지. 이번에 그냥 파란색으로 그릴게. 빨간색 적외선에 대한 이야기지만 색깔 구분을 위해서. 자, 이번에 가스 빨간색 기체 없다. 그럼 처음에 똑같이 요 모양으로 나오죠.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되는데? 그냥 똑같지. 그래서 처음에 나왔던 이거랑 세기가 똑같아요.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필터로 들어가잖아. 필터로 들어간 다음에 어떻게 돼? 당연히 더 세지지. 근데 봐봐, 나의 question 일 번처럼 세져? 이 번처럼 세져? 일 번이지. 그치. 여기서 얘가 파란색이 더 세니까. 그러니까 이 번처럼 세져서 요렇게 요렇게 되겠죠. 자, 이번에는 한 번 더 할 거다. 가스셀에 가스셀에 특정 기체를 졸라 넣을 거야. 처음에 색이 똑같아. 처음에 색이 똑같게 요렇게 나오죠. 이번에 가스셀에 기체 졸라 넣었어. 어떻게 돼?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더 약한 세기로 나올 거지. 그럼 여기서도 더 약한 세기로 나올 거죠. 그러면은 이 파란색 선이랑 비교해봐. 특정 기체 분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이 파란색 선이랑의 차이가 어떻게 된다는 거야? 요 차이가 커진다는 거지. 측정할 수 있냐? 특정 기체 분자의 농도를 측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농도가 진해. 그러면 이 검은색 선의 길이가 이 검은색 선의 길이가 어떻게 된다는 거야? 길어진다는 거지. 그게 농도가 진하다는 뜻이잖아. 이게 바로 뭐냐면 적외선 세기의 변화량 가지고 특정 기체의 농도를 측정한 거야. 왜 변화량 가지고 측정하는 거야 이게? 농도가 진할수록 많이 줄어드니까, 즉 변화량이 크니까. 이십일 번. 아, 일 번. 박막의 소재 안 나왔어요? 이십이 번 기역의 이유. 기역이 뭐였냐면은 특정 기체를 선택적으로 감지하는데 뛰어나다. 이유가 뭐였냐면 내가 원하는 특정 기체의 진동수랑 동일한 주파수의 적외선을 쏴버리면은 흡수해버리기 때문에 그 내용이 들어가면 되죠. 그래서 정답 몇 번이에요? 사 번. 그러니까 내가 어떤 기체를 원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진동수를 가진 적외선을 쏴버리면 되잖아. 그러니까 정답이 사 번이다. 이십삼 번. 얘를 일 번 선지부터 보자. A에서 방출될 때랑 C로 들어갈 때 파동 에너지가 같대요. 여기서 나올 때랑 여기로 들어갈 때 파동 에너지가 같대. 그건 무슨 뜻? 우리의 관심사가 아니구나죠. 우리가 원하는 측정 대상이 아닌 거지. 그러면은 광학 필터 통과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우리의 관심사는 아까 기준으로 하면은 빨간색 적외선만 관심사였잖아. 근데 초록색이 통과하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감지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적외선 중 일부만 E에서 감지됐대요. 일부만 E에서 감... 원래 이 기계는 A에서 나온 것 중에 일부만 E에서 검출되는 기계야. 원래. 그렇잖아. 결국 우리 아까 적외선 세 개 쐈잖아. 그 중에서 가스셀에 기체가 몇 개 있든 뭐가 있든 마지막에 살아남는 건 뭐밖에 없어야 돼? 빨간색밖에 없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앞에 말은 무조건 일어나는 상황인 거야, 이 기계에서는. 앞에 이만큼은 머스트예요, 머스트. 얜 무조건 일어나는 거야. 자, 근데 뭐라고 하냐면 B에서 기체 분자의 진동 에너지가 감소했겠군이래. 늘어나는 거지. 사실 늘어나진 않을 수도 있거든? 무슨 얘기냐면은 가스셀이 비어있을 수도 있잖아. 그치? 그러면은 늘어나지 않겠지? 그러면 늘어나지 않겠지만 어쨌든 기체 분자의 진동 에너지가 감소한다는 얘기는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지. 항상 파동 에너지를 뭐 한다고? 흡수한다고. 파동 에너지를 흡수해서 진동 에너지가 강해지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 감소하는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 정답은 일단 이 번이고, 자, 삼 번 선지 잠깐 보면은 B에서 파동 에너지가 감소했대. 그러면은 아, 우리가 원하는 놈이라는 거지. 아까 봤던 그 빨간색 선, 걔 광학 필터 들어가서 어떻게 됐어? 세졌지. 근데 여기에 뭐라고 돼 있냐면은 파동 에너지가 증가한다고 돼 있다. 맞는 말? 네, 맞는 말. 파동 에너지 증가 뭐랑 같은 말? 적외선 세기 증가 뭐랑 같은 말? 마루의 높이 높아짐. 이해되시죠? 그 다음 사 번 B에 들어있는 기체 분자의 양이 많아질수록, 여기서 말하는 기체 분자는 뭐냐면 측정 대상 기체겠죠? 이 분자의 양이 많아졌어. 그러면은 B에서 감지되는 적외선 세기는 당연히 작아지죠. 그러니까 앞에서 삥을 많이 뜯겼잖아. 그럼 광학 필터에서 보완을 받더라도 덜 약하겠지 좀. 그 다음 마지막 B에서 기체 분자에 반응한 적외선은 C에서 나올 때보다 D로 들어갈 때 파동 에너지가 당연히 더 크죠. 왜냐면 여기서 뭐 되니까? 증폭되니까. 정답 이 번이고요.